오늘은 차례상에 올라가는 밤의 효능과 부작용에 대해 알아보도록 할게요. 명절 차례상에 올라가는 겨울철 대표 간식인 밤은 팔월 하순부터 시월 중순에 수확하여 구월부터 십이월이 제철인 식재료인데요. 서양밤에 비해 육질이 좋고 단맛이 좋은 한국밤은 생으로 아삭하게 먹거나 삶아 고소하게 먹으며 그 외에도 죽, 빵, 과자, 잼 등을 만드는 데 사용됩니다. 고를 때는 알이 굵고 도톰하며 껍질이 갈색빛의 윤기가 도는 밤을 선택하는 것이 좋으며 깨끗이 씻어 껍질을 벗긴 후 물에 담가두면 색이 변하는 것을 방지하여 섭취할 수 있습니다. 겨울철 대표 간식인 밤을 동의보감에서는 기를 도와주고 장과 위를 든든하게 하며 신기를 보하고 배고프지 않게 한다고 기록되어 있으며 밤 세 톨만 먹으면 보약이 따로 없다 라는 말이 전해질 만큼 영양소가 풍부하여 다양한 효능을 가지고 있다고 합니다. 말린 밤은 백 그램 속에는 다양한 하루 권장 섭취량들이 함유되어 있는데요. 비타민씨는 백 퍼센트, 마그네슘은 삼십사 퍼센트, 비타민 비육는 삼십삼 퍼센트, 엽산은 이십칠 퍼센트, 칼륨은 이십일 퍼센트 등 다양한 영양소들이 함유된 영양식재료인데요. 그럼 밤의 효능 다섯 가지에 대해 알아보도록 할게요. 첫 번째로는 면역력 증진에 효과가 있는데요. 풍부하게 함유된 비타민씨는 몸속 혈관의 염증을 제거하여 혈류가 원활히 되도록 도와주어 면역력 증진에 도움을 주며 껍질을 까면 있는 노란 속살에는 카로티노이드가 함유되어 있어 외부 바이러스나 세균에 저항하여 면역력 저하로 발병되는 질병 예방에 도움을 줍니다. 여러 비타민과 미네랄이 풍부하여 신진대사를 촉진해 자연스럽게 면역력이 증진되며 풍부하게 함유된 비타민 비일은 당질의 대사를 촉진하여 몸속 에너지를 효율적으로 분해하는 데 도움을 주어 피로감을 줄여줍니다. 그 외에도 탄닌과 식이섬유가 풍부하여 목의 염증이나 비염 등에 좋으며 콧물을 억제하는 데 도움을 준다고 합니다. 두 번째로는 장건강 개선에 효과가 있는데요. 한방에서는 냉한 기운을 따뜻하게 해주며 배탈과 같은 소화장애를 개선하는 식재료로 알려져 있는데요. 떫은 맛을 내는 탄닌 성분은 설사를 멈추게 해주고 신장 기능을 좋게 함은 물론이고 이뇨작용을 도와 소변 배출을 원활히 하도록 해줍니다. 또한 풍부한 섬유질이 프리바이오틱스로 작용해 장을 튼튼하게 해주며 함유된 효소들에 의해 위의 기능을 강화시키는 데 도움을 줍니다. 세 번째로는 심혈관 질환 예방에 효과가 있다고 합니다. 함유된 리놀렌산은 오메가육 지방산으로 혈관 내에 있는 중성지방 수치를 낮추고 콜레스테롤을 줄여주어 고혈압이나 고지혈증, 심근경색과 같은 심혈관 질환 예방에 효과적입니다. 또한 함유된 칼륨은 체내 염분 수치를 낮춰 혈압을 정상 수치로 유지하도록 관여합니다. 네 번째로는 노화 방지에 도움을 주는데요.
강력한 항산화 성분으로 알려진 카로티노이드뿐만 아니라 폴리페놀, 탄닌, 페놀산 등이 활성산소 제거와 함께 콜라겐 생성을 촉진시켜 노화 방지에 도움을 줍니다. 또한 풍부하게 함유된 비타민씨는 피부를 깨끗하고 탄력과 윤기 있게 도움을 주어 피부 미용에도 좋습니다. 다섯 번째로는 숙취 해소 효과 있는데요. 비타민씨는 알코올의 분해와 산화에 관여하여 과음으로 인한 숙취를 해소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마지막으로 밤의 부작용에 대해 알아보도록 할게요. 말린 밤 백 그램의 열량은 약 삼백육십 칼로리로 탄수화물 함량이 하루 권장 섭취량의 이십칠 퍼센트를 함유하고 있어 열량이 높아 다이어트에는 부적합하며, 혈당 부하지수는 오십팔로 고혈당 부하 식재료에 해당하여 혈당 문제가 있는 사람은 금하는 것이 좋습니다. 그리고 지질이 함유되어 있어 피지가 과도하게 분비되어 모공을 막을 수 있어 지성 피부인 사람에게는 가급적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또한 과도하게 섭취할 경우 소화기관이 활발해져 설사, 복통을 유발할 수 있어 성인은 열 알, 어린이의 경우 다섯 알이 적당합니다. 오늘은 차례상에 올라가는 밤의 효능과 부작용에 대해 알아보았는데요. 다음에는 좀 더 유익한 건강 가이드로 돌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